네, 안녕하세요. 코인 레벨업의 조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월 이십팔일자고요. 라이브 방송 진행을 할게요. 음, 지금 이제 차트가 급락 차트를 계속 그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아침부터 계속 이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흐름이고요. 음, 요 하락세가 지금 이제 악재 이슈가 다음 주까지 있다 보니까 다음 주까지 계속 이어갈 것 같아요. 악재 이슈가. 그래서 음, 현재는 지금 하락 흐름이지만 더 하락할 수 있는 이제 하락이 하락, 하락의 끝이 안 보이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요럴 때는 이제, 어, 함부로 진입을 했다가는 이제 더 떨어질 수가 있어서, 네, 어, 물론 이제 짧게 짧게 먹으려고 하면 더 진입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제, 어, 대응이 안 된다고 하면은 진입했다가 오히려 더 크게, 어, 손실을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 비트 차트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고 차례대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조금 이제 길, 긴 시간봉으로 좀 볼게요. 왜냐면 지금 이제, 어, 한 시간봉, 두 시간봉도 지금 현재가 워낙 급락 흐름을 만들어 놔서 이제 차트가 안 보이거든요. 이제 지지 저항선 라인이 아예 안 보여서. 자, 일단 네 시간봉을 한번 보시면 이제 요렇게 한번 당겨 볼게요. 당겨 보시, 보면 이미 원래 이제 그 저항대가 지지, 지지대가 원래 여기였단 말이에요. 팔만 구천 라인이었는데 이제 여기 라인을 뚫어버리고 이제 그 밑에까지 라인도 뚫어버렸단 말이에요. 여기 밑에 라인도 뚫어버렸어요. 여기, 여기 지지받았던 라인도 뚫어버리고, 그리고 더 뚫어서 지금 요 밑에까지 내려온 상태예요. 그쵸? 근데 하단에 보면 지금 이제 요게 지금 네 시간 봉이라서 그런데 여기서 살짝 지지받고 올렸던 요 자리까지 칠만 육천 정도 자리거든요. 칠만, 어, 칠만 오천오백. 어, 여기 지지받고 이십일선 지지받고 올렸던 자리가 한번, 어, 지지받을 수 있는 자리가 될 것 같고, 그 밑에 라인은, 어, 육만 칠천까지 내려가요. 잠깐만요. 여기 아니면 여기 라인 칠만 이천 정도 라인일 것 같은데, 아, 진짜 굉장하네요. 잠시만요. 여기를 확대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 살짝 그냥 딛고 올렸던 거라 지금 요쪽 라인이란 말이에요. 팔만 달러 정도 라인이니까, 그쵸? 여기는 그닥 지지 라인이 없어요. 팔만 달러 정도 라인도.
좀 더 길게 볼까요? 열두 시간 봉으로? 잠시만요. 그니까 없어. 그러니까 트럼프 당선될 때부터 이제 쭉 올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트럼프 당선하기 직전인 십일월 사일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작년 십일월 사일까지 떨어지고 나서 요때부터 급등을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지금 뭐 이더리움이나 다른 알트코인들은 이미 이제 십일월 초보다 훨씬 더 많이 떨어졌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남아있는 악재가 이제 첫 번째는 어, 십, 십일월, 어, 저기 이월, 삼월 일일자에 남아있는 악재가 솔라나 락업 해제가 일단 남아있고, 그쵸. 그것도 어, 한 이조 원가량 남아있으니까 금액이 꽤 커요. 그쵸? 그리고 이제 십일월 사일 날, 아, 저기 삼월 사일 날 이제 트럼프가 이제 관세를 시행을 하잖아요. 중국에 십 퍼센트 추가 관세하고, 어, 멕시코랑 캐나다에 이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긴다라고 또 이제 어제 뉴스에 발표를 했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 악재 요인이 있다 보니까 지금은 그 하락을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악재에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시장 자체가. 물론 이제 호재도 있는데 우리가 호재보다 악재가 더 크게 눈에 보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투심 자체가 이제 매도 투심이 이제 강하다 보니까 그런 이제 악재가 지나가기만을 기다려야 되는 현재 위치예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악재만 잘 지나가면 이제 다시 반등의 시기가 오겠죠. 지금 이제 알에스아이를 본다 하더라도 지금 열두 시간 봉에서 이미 이제 알에스아이 바닥 시그널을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그쵸? 바닥 시그널을 만들어 놨고, 이게 네 시간 봉에서도 알에스아이 바닥 시그널이 이미 요때부터 나왔어요. 그쵸? 팔만 구천 요 찍을 때부터 알에스아이 바닥 시그널이 나왔고, 한 번 더 하락을 시키니까 한 번 더 이제 쌍바닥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이제 어 힘 받으면 올려야 되는데 힘을 받지 못하니까 또 한 번 더 떨궈뜨렸어요. 이제 시장에 악재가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삼중 바닥을 만들어 가고 있는 상태인 거거든요. 어 그래서 만약에 이번 토요일 날, 지금 이제 금요일이니까 오늘 금요일도 시장이 어 금요일은 저녁에 상승장이 안 이어갈 것 같아요. 하락장이 계속 이어갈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이제 하락 추세선 안에 있어서 볼린저 밴드 하단을 타고 있는 상태예요. 네 시간 봉에서 지금 보니까 네 시간 봉에서 하단을 지금 타려고 하는 상태잖아요. 요게 두 시간 봉에 가져가도 보면 볼밴 하단 지금 타고 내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십일선하고 볼밴 하단 타고 내려가는 상태. 그러니까 요렇게 타고 내려가는 상태가 만들어지게 되면 어, 요 추세 힘에 의해서 밑에까지 내려가 버리거든요. 한 시간 봉. 자, 음, 저 지금 많이 떨어졌는데도 지금 칠만, 칠만 구천 달러잖아요. 칠만 구천, 팔만 달러를 깨, 깨버렸습니다. 그쵸? 칠만 구천 달러인데, 어, 만약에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는다고 하면은 요 선 그어 놓은 칠만 오천육백까지도 갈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 것도 그냥 떨어, 떨궈뜨렸거든요. 한 오천 포인트는 그냥 지금 그냥 떨궈뜨린 상태인 겁니다. 여기서부터. 오늘 아침부터 떨궈뜨렸는데 오천 포인트 그냥 떨궈뜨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기서 한 번 떨궈뜨리면 칠만 오천 달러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내려갈 수가 있죠. 오천 달러는. 아, 일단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서 물론 딛고 올라갈 수도 있긴 한데 지금 현재 어, 한 시간 봉이고, 잠깐만요. 두 시간 봉, 요거 십오 분 봉으로 가져가 볼게요. 아이고 진짜. 십오 분 봉에서는 옆으로 지금 횡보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하단 찍어 놓고 열한 시 반에 하단 찍어 놓고 지금 오후 두 시 사십오 분, 두 시 이십, 두 시 반쯤인데 요까지 지금 횡보, 하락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쵸? 지금 여기 십일선 타고 내려오고 있는 상태라 어, 여기를 뚫어주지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쵸? 십오 분 봉인데도 뚫어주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하방 힘이 세니까 이런 거거든요. 여기 맞고 또 요 볼밴 하단까지 터치하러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칠만 팔천, 어, 일단 오늘은 칠만 팔천 정도까지. 좀 이제 상승 추세로 차라리 아예 전환되는 되기까지 기다렸다가 어 이제 롱 포지션 매수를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이게 지금 물론 악재상이 있다 하더라도 이게 숏 포지션을 막 잡기도 애매모호한 게 여기서 이제 맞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냥 딛고 그냥 올라가 볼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왜냐면 이제 하락을 크게 줬으니까 이제 상승 힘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 상태에서는 막 숏을 막 잡기도 애매모호해요. 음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매매를 안 하고 그냥 지켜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켜보시다가 이제 추세가 이제 좀 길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짧게 뭐 한 이 분 뭐 오 분 뭐 이런 걸로 보지 마시고 짧게 단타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분들은 먹으시는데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차라리 한 시간 봉이나 두 시간 봉 보시면서 그냥 어 매수 타점 잡는 것도 괜찮거든요, 이럴 때는. 일단은 주말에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지켜보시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지켜보고 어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짜, 아침에 짧게 매매를 하긴 했는데요. 요렇게 해서 그 금방 떨어지니까 어 수익을 이제 내기 쉽지 않아요. 어. 이제 짧게 짧게 바로바로 매매가 가능하시면 이제 진입을 하는 거죠, 단타로. 아, 요거 저기 삼 분봉이나 오 분봉을 가져왔을 때는 여기 지금 지지 라인대를 만들고 있거든요. 아, 요렇게 지지를 받으면 요때는 한번 매수를 했다가 어 짧게 올라오면 이제 어 요렇게 저항, 저항대 맞으면 내려오니까 여기서 한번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짧게 먹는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것도 봉 하나 크기가 오 분봉인데 보면 얼마냐? 육백팔십삼이거든요. 요 봉 하나 크기가. 그러니까 작지 않아요. 그쵸? 여기도 오백, 사백 한 천 포인트 넘게 올라간 거니까, 그쵸? 그러니까 요 봉 하나 먹겠다라고 생각하고 진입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거는 이제 본인의 자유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미 근데 많이, 많이 바닥권을 형성하긴 했어요. 보시면 주봉을 한번 볼게요. 주봉 보면 어, 요렇게 지금 떨궈뜨린 상태란 말이에요. 이만큼을 한 방에. 어, 그쵸? 주봉상 지지 라인이 칠만 이천 달러 라인이구나. 주봉 지지 라인이 칠만 이천 달러 라인이네요. 월봉 한번 가져볼게요. 이제, 이제 내일이면 월봉이 바뀌는 날이라 월봉이 바뀔 때가 칠만 칠천이 월봉 바뀌는 날이거든요. 칠만 칠천. 여기 선 한번 거놔야 되겠다. 잠깐만요. 네. 그래서 그리고 여기 이제 십일선 딛는 요 자리 칠만 칠천오백 정도 라인이 지금 어 월봉상 십일선 지지 라인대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요 칠만 칠천오백 정도 라인에서 이제 주말 동안 해서 지지받는 흐름이 나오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저 다음 달 월봉이 바뀌니까 봉이 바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양봉으로 뜰 수가 있으니까 내렸다가 양봉으로 뜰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흐름이 두 가지죠. 보통 요렇게 여기서 바로 이렇게 딛고 아래 꼬리 달리면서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여기랑 비슷할 수도 있, 있죠. 여기나 그쵸, 여기나 상승 추세선 안에서 지금 있었으니까 일단 이제 그런 흐름입니다. 한번 반등을 줄 때도 되긴 되는데 지금 월봉상에서는 차트 모양이 예쁘지 않네요. 차트 모양이 모양이 이제 하락 차트 모양을 만들어 놔서 월봉상도 아, 일단은 지켜보시자고요. 지켜봐야 되는 흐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주말 내내 좀 지켜보고 다음 주까지도 좀 지켜보시면서 이제 반등의 흐름이 오는지 저점 구간을 만드는지를 한번 보시면서 진입 타점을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코인 차트고 이더리움 한번 볼게요. 이더리움은 어 지금 이거 네 시간 봉 차트인데 전에 이월 일일자 급락, 이월 삼일자 급락을 했을 때 어 요때 요 아래 꼬리까지 달리면서 꼬리점에서 저점 구간까지 내려온 겁니다. 그쵸? 그래서 요까지 내려와서 여기를 뚫어버리면 이제 밑에 하단 라인이 없어요. 지금 한번 보면 열두 시간 봉을 봐드릴게요. 자, 여기가 지금 어 지지 라인 때거든요. 네 시간 봉, 이더리움 네 시간 봉, 열두 시간 봉 차트 흐름이고, 이제 여기 한 번, 두 번, 이제 세 번, 네 번 이렇게 지지받았던 다섯, 여섯 이렇게 지지받는 자리거든요. 여기 위치가 현재 어 여섯 번을 지지받는 자리 위치라 어 나쁘지 않은 위치 자리입니다. 이더리움은 현재는. 근데 어 시장 흐름이 워낙 지금 좋지 않아서 어 주말하고 다음 주에 만약 이제 하방 흐름이 이어진다고 하면 요까지도 볼 수가 있거든요. 요 밑에 하방 지지 라인까지 어 천구백십팔 정도 라인이네요. 아니, 아니죠. 한번 그어볼게요. 맞아요. 천구백십팔, 천구백십팔 달러 정도 라인이니까 어 요까지도 일단 하방을 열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하방 추세 힘이 워낙 강해서 일단은 중요한 지지 라인대에는 여기 위에가 맞아요. 현재 이더리움은 여기 위에 라인이 맞고, 어 근데 또 주말 내내 하방 힘이 더 강해질 수 있으니까 강해지면 요까지는 일단 열어놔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고 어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알에스아이는 뭐 이미 바닥 시그널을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일봉상 볼게요. 일봉상도 마찬가지죠. 일봉상 지지 라인대에 지금 걸려 있습니다. 중요 지지 라인대고, 요거 주봉으로 한번 넘어가 보면 주봉상도 지지 라인, 네, 주봉상 지지 라인대 어, 는 아니구나. 주봉상은 여기가 밑에가 하단부가 지지 라인이네요. 천오백 달러 정도 라인이 지지 라인인데 일단은 뭐 요까지는 떨어질 것 같고 일단 요까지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아, 천구백십팔 달러 정도 라인 아까 그 라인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렇고 저점이 왔을 때 잘 매수하는 것도 어 괜찮아요. 지금 이제 물론 악재랑 시장 투심 자체가 워낙 이제 어 이제 안 좋게 흘러가는 흐름이라 그러는데, 네, 이제 아직도 이제 호재가 남아 있단 말이에요. 그쵸? 어 비트코인 호재 자체가 이제 전략적 준비 자산하고 이티에프 승인하고 그리고 이제 어 이런 이제 기업체에서 비트코인을 매수하려고 하는 흐름들이랑 이런 흐름들은 아직도 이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흐름이 이제 어 끊기지 않은 한은 다시 재반등이 올, 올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하락 흐름이 왔을 때는 어 하락에서 반등이 어디, 어디쯤에서 반등 오는지를 참 잘 체크한 다음에 매수 기회로 잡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일단 이더리움 흐름이 요렇고요. 솔라나는 이제 내일 차트 흐름을 봐야지 알 것 같아요. 어, 워낙 많이 지금 계속 하락 흐름을 이어가서 열두 시간 봉 볼게요. 솔라나는 여기서부터 계속 떨어뜨렸잖아요. 이백구십에서부터. 본격적으로 떨어진 거는 요때 이백육 달러부터 계속 떨어뜨린 겁니다. 그쵸? 지금 현재는 어, 백이십육 달러 정도가 됐어요. 그쵸? 네, 일단 하단 지지가 백이십 달러 라인이 지금 하단 지지 라인이라 어, 여기를 만약에 이제 내일에 어, 물량이 얼마 정도 나온지를 좀 체크를 해봐야지 되겠지만 물량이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워낙 하락을 해놓은 상태라서 이제 락업은 해제가 됐지만 사람들이 매도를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제 어 왜냐면 이제 솔라나 이티에프 승인이 승인이 난 나는 날짜가 며칠 안 남았단 말이에요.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매도해서 이제 손실을 확정시킬 필요는 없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락업 해제 기간이 있다 하더라도 보유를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주주 물량들이. 그러면은 어, 안 떨어지고 요 위치를 이제 고, 이제 잘 유지를 하게 되면 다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올 거고, 만약에 이제 어 그게 아니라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이제 삼월 사일 날 악재 그거를 어 대비하고자 먼저 현금을 확보하려는 세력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제 그때는 또 물량이 나오겠죠. 그러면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그거를 대비를 하셔야죠. 하단이 백 달러 라인까지도 가겠네요. 잘하면. 일단은 요까지는 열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열어놓고 이제 반등이 오게 됐을 때는 요거는 이제 재매수로 들어가는 형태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하락 흐름이 이제 다음 주까지 지켜봐야 됩니다. 요것도 솔라나도 리플도 마찬가지요. 리플도 리플은 강한 흐름이긴 한데 한번 일봉 볼게요. <clears throat> 일봉 보면 어 십일월 일일자 오일자가 트럼프 당선된 날짜잖아요. 육일자. 그러니까 여기 라인부터 쭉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지금 뭐 이제 이더리움이라든지 어 솔라나라든지 다른 이제 알트코인들은요, 이미 이제 트럼프 재선 재, 재임 저기 당선되기 전에 가격까지 왔어요. 근데 얘만 요까지 안 온 상태거든요. 어 그래서 조금 리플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요 하단 저점을 찍어도 요까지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지금 알트코인들처럼 여기가 이제 하락 저점을 한번 찍었잖아요. 이월 삼일 날. 어, 찍고 올렸단 말이에요. 올리고 나서 어, 이제 지금 요까지 왔어요. 지금 이제 이더리움은 지금 이월 삼일 날 저점 찍은 데만큼 내려왔거든요. 그쵸? 요까지 내려온 상태예요. 어, 근데 그 이더리움의 요 가격은 <clears throat> 십일월 육일자에 이제 당선되는 트럼프 당선되는 날짜 그 가격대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상승폭이 이만큼이 더 있었기 때문에 하락폭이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만약에 이제 리플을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매수하지 마세요. 지금 매수하지 마시고 어, 요 밑에 하단 저 하단 가격대까지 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리플은 지금 하방을 크게 주지 않았어요. 얘는 어, 기다렸다가 얘도 매수 타점을 잡으시는 게 맞을 것 같긴 합니다. 일봉상 주봉 흐름, 주봉 흐름도 이렇게 지금 되어 있잖아요. 만약에 주봉상 물론 여기가 바닥 어, 워낙 이제 횡, 다른 거에 비해서 워낙 횡보 흐름을 길게 가가지고 리플이 물론 여기까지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주봉상 육십일선 라인이 여기니까 일 점 삼 달러 정도 라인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를 깨버리면 여기까지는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리플은. 자, 일단 이제 그런 흐름이니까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그런 흐름이니까요. 음, 예, 지금은 그 그냥 지켜보시면서 무포하시면서 이제 흐름을 지켜보시면서 좋은 타점을 어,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 할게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성투하시고요. 예, 여러분들 모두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